지나로이 팔꿈치 보호대로 테니스 엘보, 골프 엘보 통증에 맞는 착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G 로고 뒷부분에 실리콘 패드가 들어있어요. G 로고가 통증 부위에 가도록 착용해요. 실리콘 패드가 통증 부위 근육을 감싸주도록 위치하세요. 착용 후 다이얼을 천천히 돌려주세요. 본인에 맞는 압박을 찾으면 다이얼 돌리기를 멈추세요. 그럼 착용이 끝난 거예요. 다이얼을 당기면 보호대가 풀려요. 골프 엘보는 테니스 엘보와 착용법은 같지만 위치가 달라요. G 로고가 통증이 있는 안쪽 근육에 오도록 착용하세요. 손가락으로 근육을 잡아보시면 근육이 느껴집니다. 해당 근육에 맞춰 실리콘 패드를 위치하도록 착용하세요. 다이얼을 천천히 돌리며 압박을 조절하세요. 기능성까지 갖춘 지나로이 팔꿈치 보호대와 함께하세요.